네, 소식하는 미식가 학배형입니다. 아, 뭐 일단 음, 치과 뭐 입원 기록 뭐 이딴 이야기가 나와가지고, 예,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음? 치료를 들어갔었는데 이제 중간에 치료를 중단했어요. 뭐 여기 보시면은 뭐 어? 이십오 년 팔월 사일 써있네. 문자. 김학배님 미내원으로 연락 부탁, 여, 연락드립니다. 시간 되실 때 전화 부탁드립니다. 뭐 일단 이렇게 계속, 응? 제가 이제 뼈 이식하고 잔금을 못 냈어요. 돈이 없어서. 이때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좀 힘들어가지고 치과를 이제 중단했습니다. 뭐 입안 인증 내역 인증한 거는 보셨을 테고, 계속 지금, 응? 계속 이제 문자로 이제, 응? 병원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, 응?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일일에 이제 십만 원 이제 수납했다고 하네요. 잔금 칠십칠만 삼천 원. 어. 계속 계속, 어. 입안에 이빨 없는 건 보셨을 테고, 이건 지금 뼈 이식 잔금을 못 낸 겁니다. 음. 마지막 문자는 이제, 어, 이십오 년 이제 십이월 하고 이제 이십육 년으로 넘어가서 지금 일월 이십일 일일, 응? 어제네, 어제. 어젠가 오늘인가. 어. 아무튼 이렇게 문자가 왔네요. 잔금, 음, 칠십칠만 삼천사백육십 원. 예, 못 냈습니다. 예. 뭐 악플러들에게 어느 정도 해명이 됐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혼숙려캠프 십칠 기 투병부부 남편 김학, 김학배입니다. 이제 하도 임플란트 가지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, 음. 예, 임플란트 안 했고요. 예, 와이프가 거짓말한 거예요. <laughs> 예, 그, 지금은 이제 수술이 먼저라 제 임플란트는 미뤘습니다. 예, 오해하지 마시라고. 음. 어금니 한, 하나 없고 여기 두 개 없습니다. 네, 한 이 년 정도 되었고, 예, 일단 수술이 먼저라 뭐 그전부터 이제 돈이 없긴 했는데, 그 와중에 이제 와이프 이제 암 때문에 이제 뭐 손도 못 대고 있는 상태고, 네, 어쨌든 오해 좀 푸시라고 이렇게 영상 만듭니다. 네, 제 영상도 좀 봐주세요. 예, 오해들 하지 마시라고. 예, 감사합니다.